안녕하세요. 블레스그레이스입니다. 안 좋은 냄새를 바꿔주는 천연 편백오일 탈취제를 사용해봤는데요. 계면활성제, 유해물질, 중금속 모두 무첨가한 편백오일 탈취제이더라고요. 오늘은요, 웅진 숨앤숲 피톤치드 편백향 탈취제 리뷰해볼게요. 반려동물이나 아이에게도 자극이 적도록 피부 자극 테스트를 완료했고요. 경구 독성 실험도 통과했기 때문에 뽀송이 집에도 탈취를 해봤답니다. 분사 후에 그대로 자연 건조를 하면 되더라고요. 강아지 집에다가도 멀리서 싸주면 되고, 매일 빨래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냄새를 탈취할 수 있으니 좋더라고요. 뿌려주고 소파 블랭킷과 담요에도 사용해줬어요. 뿌린 후에는 그냥 자연 건조를 시킵니다. 웅진에서 만든 국내 최초 헬스케어형 피톤치드입니다. 유효 성분의 함량이 가장 높은 피톤치드라고 하는데요. 두꺼운 이불이나 반려동물 집이라든가 옷이나 탈취가 필요한 곳에도 사용하고요. 집먼지 진드기 기피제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방석도 매일 빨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뿌려서 말려줄 거예요. 패브릭 원단 있는 곳에다가 많이 뿌려놨어요. 요거는 그대로 자연 건조를 시키면 된다고 하네요. 이불이 냄새 나니까 이불 좀 반려동물 냄새 탈취와 함께 미용실, 학원, 사무실 등 환기가 어려운 곳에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차 안 냄새도 제거할 수 있고 새 가구나 신발장 냄새, 이런 탈취가 필요한 모든 곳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화학 제품 사용이 어려운 곳에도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계면활성제하고 유해물질 그리고 중금속 모두 무첨가가 되어 있는 탈취제예요. 그리고 단순 유해성분 무첨가에서 끝내지 않고요. 신체에 가해지는 나쁜 영향을 최대한 덜기 위해서 깐깐한 두 가지 테스트를 진행해서 완료했다고 하네요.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와 경구 독성 실험을 통과를 했다고 합니다. 돌려주고 환기가 어려운 밀폐된 공간에서 방향제 같은 역할을 하기도 하고 유칼립투스 성분이기 때문에 편백나무 향이 싹 퍼지면서 정화를 할 수 있는 탈취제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